추석하면 일단 집 내려가야죠.
음,
다들 다들 집이 어디신가요?
음,
전 서울이에요.
부럽다.
그래서 내려, 안 내려가도 됩니다.
어, 근데
할아버지 할머니 댁도 서울? 서울인 거야?
아, 그거는 아닌데.
근데 안 내려가? 나는, 나는 경상도가 고향인데.
어, 경상도?
맞아. 같은 경상도잖아.
그치. 나는 경상도 어디?
나는 구미.
구미?
구미인데, 구미로 내려가려면 케이티엑스를 타야 된대. 그러면 서울에서 케이티엑스를 타고 대구로 가서 대구에서 다시 구미로 또 와야 돼. 새마을호를 타고. 그래서 그게 너무 귀찮은 거야. 그래서 아예 케이티엑스 티켓팅 시도도 안 하고 그냥 바로 버스를 예매를 했어.
나는 본가가 경주인데 경주는 사실 신경주역 케이티엑스역 있어가지고 가면 되는데 어, 나, 난 그냥 티켓팅이 하기 싫어서 그 나 버스 좋아하거든?
음.
딱 그냥 버스를 타면 경주까지 네 시간 걸린단 말이야.
와,
네 시간 걸리는데 딱 약간 내가 버스를 타면 루틴이 있어. 딱 이렇게 타! 그리고 유튜브를 봐. 그러다가 스르륵 잠들거든? 그러면 휴게소에 도착을 해. 그럼 딱 화장실 갔다가 그때부터 유튜브를 보면 약간 이제 집에 딱 도착하는.
되게 특별한 것처럼 <laughs> 말했는데 사실
그러니까 사실 자고
아, 그렇지 않나?
그치?
진짜 웃기다.
근데 이거 신기한 사람 많던데?
아, 그렇지 않나?
자고 나는 그러니까 본가는 지금 동탄이고 근데 할아버지 댁이 이제 공주 공주라서 그러니까 막 멀리 내려간다고 하기는 애매한데 그래도 어렸을 때는 되게 힘들어했어.
그치? 음,
조금 커가지고 이제 운전을 하기 시작을 하고 내가 해가지고 가보니까 진짜 힘들어.
오. 내가 지방 살다가 이제 본가 갔다 서울로 올라오잖아. 그럼 엄마가 또 진짜 바리바리 싸줘. 안 들고, 알지?
음.
안 들고 가겠다고 해도 꼭 막 뭘, 뭘 계속 챙겨주는데 그날 엄마가 아침부터 일어나서 물김치를 담가서 나한테 준 거야. 내가 계속 물김치를 먹고 싶다고 하긴 했어. 근데 이거 내 업보지. 하고. <laughs> 그래서, 아니지.
업보?
엄마 사랑해요. 아무튼 <laughs> 그걸 엄마가 했는데 그걸 이제 들고 기차에 탔어. 그때는 이제 추석 추석도 아니고 그냥 아- 자유롭게 타, 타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탁 탔는데 그때부터 <laughs> 기차가 한 번 덜컹 하면 <laughs> 내 자리에서 김치 냄새가 <laughs> 덜컹 진짜 그 내가 너무 부끄러운 거야. 이 김치 냄새가 열차 전체에 퍼지니까.
음식 얘기 나와서 하는 말인데 그 막 각자 지방마다 뭐 차례상에 올라가는 음식이나 이렇게 먹는 음식들 좀 다른 거 있지 않아?
일단 중국은 차례상은 없는 걸로 알고 있어, 나는.
오.
내가 중국에서 그래도 꽤 오래 살았으니까 중국은 그냥 월병?
음,
그리고 가족들이 모여서 이렇게 거대한 한상을 차려서 그걸 먹고 달을 보고 그게 끝인 것 같아.
응. 어.
중추절만.
아,
중추절이 약간 우리나라 추석 같은 거지.
어, 맞아, 맞아.
음.
신기하다.
근데 중국은 또 약간 명절이 많잖아.
되게 길게 하는 때도
그러니까.
어,
음, 음.
있지 않나?
근데 추석은 짧아. 그리고 공휴일로 지정된 지도 얼마 안 됐어. 이천팔 년에 했는데 그
음,
음.
삼 일밖에 안 돼. 왜냐면 그 시월 일 일이 중국의 국경절이어가지고 그때는 칠 일에서 십 일 정도 쉬거든.
음. 오.
그래서 굳이 중추절에는 그렇게 <laughs> 그렇게 삼 일 정도만 쉬고 그리고 가족, 굳이 멀리 있는 가족까지 안 모이고 그냥 가까운 친척들만 모이는 정도?
음.
음식 하면 또 우리 집을 빼놓을 수 없지.
경주도 맛있는 거 많잖아.
오.
경주? 아니야, 경주는 맛있는 거 편집해주세요. <laughs> 경주 맛있는 거 많지. 내가 사실 이거는 내가 거기 살면서 이십, 이십 몇 년 동안 봐온 음식이지만 약간 특이한 게 있긴 해.
응.
첫 번째가 약간 우리는 상어 고기를 먹어.
어, 진짜
상어.
상어.
신기하다.
찾아보니까 경주에서 유래된 건 아니고 약간 그 경주 옆에 영천이라는 도시가 있어. 근데 그 영천시에서 약간 옛날 전통적으로 그 상어를 약간 소금에 약간 절여가지고 이렇게 먹었대.
음.
근데 그게 이제 옆에 뭐 경주, 포항까지도 이렇게 다 먹나 봐.
음.
그래서 나는 차례상에 막 그걸 우리가 약간 사투리로 돈백이라고 그러거든.
들어봤어.
너 그 들어본 건 돈백고기일걸? <laughs> 그거랑 달라.
아, 그거랑 다른 거야?
응, 그건 돼, 그건 돼지일걸 아마
아.
음,
제주도.
음.
음. 돈백이라고 우리는 그러니까 차례상에도 올라오고 이제 장례식장을 가면 장례식장에 있는 음식에도 무조건 있어 우리는.
헐.
그리고 진짜 어디에서도 안 먹는 거 개복치를 먹어. 개복치 알지?
개복, 개복치를, 그러니까 그 꾀꼬닥하는 그
아, 그, 그, 어.
그 게임, 게임으로 키우는 거 있잖아.
개복치를
그치, 그치.
그 맨날.
그 개복치. 그 조련사하는 그 친구.
상상력.
어.
<laughs> 먹어, 우리는.
신기하다.
어, 뭐 어떤 식으로?
어떻게 먹어?
아마 삶아서 먹을 거야. 어.
오.
음,
근데 삶으면 어떻게 되냐면 창포묵 알지? 그 하얀 그냥 그 창포묵이야.
음,
진짜.
어. 이렇게 그래서 그걸 큐브처럼 묵처럼 잘라가지고
음.
오.
무 맛이야. 맛이 없어. 그래서 왜 먹는지 모르겠는데 항, 항상 있어.
그러게 왜 먹지?
경주가 땅덩어리가 되게 넓거든? 서울의 두 배야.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근데 내가 그 넓은 땅 중에 북, 경주 북쪽에 사는데 경주 바로 위에가 포항이라서 포항에서 개복치를 먹어.
음.
그래서 우리 집에서 개복치를 먹는 걸 수도 있어.
음. 우리 집은 기독교 집안이라 제사를 지내본 적도 없고, 그래가지고 그냥 아예 완전 무지하지. 그래가지고 그냥 진짜 우리가 생각했을 때 명절 음식들, 뭐 갈비찜, 뭐 동태전 같은 거나 그런 거나 뭐 잡채?
음.
음,
그런 거 좀 끓여서 그냥 밥 먹는 것 같아. 밥 먹고. 그건 있었어. 근데 아무래도 우리는 뭐 빡이나 이런 게 많이 없잖아.
음, 음.
그러니까 조금 편하게 뭐 피자랑 치킨 시켜가지고 막 가족들끼리 먹었던 기억도 있고, 어, 이게 조금 나는 특이한 것 같아.
편안한 명. 음. 언니 뭐 특, 특이하게 먹었던 거 없어? 중국에서 먹는 거.
월병, 월병은 진짜 종류가 되게 다양해.
음. 음.
안에 있는 소가 다섯 가지 오곡이 들어있거나 노른자, 계란 노른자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팥 앙금이 들어가 있고, 그게는 가장 대표적인 거고, 요즘에는 무슨 꽃도 들어가고 과일도 들어가고 되게 다양해.
음. 음. 맛있겠다.
그리고 형태도 달라. 요즘은 아이스크림으로도 나오고 두리안 맛으로도
우와. 오.
아, 그건 별로다.
나오고. <laughs> 반응이 너무
존중해줘.
아니,
어,
캐치, 캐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그렇지 않나?
자고? 자고?
근데 솔직히 명절이나 추석하면 솔직히 아육대였다.
아, 인정.
아육대 몰라?
아니, 알아, 알아.
나 티비를 잘 안 봐.
몰라.
몰, 모르진 않아. 아육대가 뭐의 줄임말인지는 모르는데.
그럼 그걸 보고 우리는 모른다고 칭하기로
모른다고 하는 거지.
아니, 그러니까 아이돌,
했어.
어,
그 육부터 헷갈리는 거지.
어,
육상이야?
어,
어, 맞아.
어,
아, 육상이야?
응,
어,
어,
육상 대회?
어.
응.
어.
아, 모르진 않아.
영화는 주로 해리포터가 항상 약간 정주행하듯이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음,
맞아.
아니면 또 왜 그런 거 있잖아. 천만 영화들.
맞아,
음, 맞아, 맞아.
어, 막 명량, 막 칠 번 방의
맞아, 맞아. 어.
아,
선물.
아, 나 이거 봤.
나 과속 스캔들.
그래, 과속
어, 과속 스캔들
어?
스캔들 이런 거.
봤어.
와, 과속 스캔들 진짜 오랜만이다.
음, 과속 스캔들.
어, 나 이거 진짜로 리얼로 소름 돋았어. 틀어놓고 이제 할, 우리 보고 있으면 할머니 옆에서 계속 뭐 갖다 주시고.
음. 난 그거 보면서 전 굽고 있었는데.
<laughs>
<laughs> 전 꾸면서 어, 하네 하고 돌리면 아육대 하고 있고.
음,
내가 뭐가 돼, 그러면? <laughs> 저도 전 구웠어요.
명절 되면 가족끼리 모이잖아.
음.
음.
사촌들 나이대가 어떻게 돼? 비슷해?
친가는 좀 비슷하고, 외가도 비슷하긴 한데, 어, 근데 좀 차이 나는 분들도 계셔.
아,
음, 약간 스펙트럼이 넓다.
맞아, 맞아, 맞아.
음.
지안은 안 비슷하고?
어, 나는 내가 제일 커. 다 나보다 어려.
아,
음,
이, 어, 작년에 태어난 아이, 아이들이어서.
진짜로? 이, 그럼 이십일 년생이야?
어, 그, 나랑 스무 살 차이야.
이 년, 이,
어, 진짜 소름.
이 년, 그, 그때도 사람이 태어나는구나.
이십일 년생이 존재한다고? 세상에. 이십일, 이십일 년생.
와.
음.
내가 이십이 학번인데, 오케이, 오케이.
어, 그렇구나.
조용히 해.
어, 혹시 몇 학번?
조용히 해.
혹시 몇 학번? <laughs> 우리 이십이. 혹시 몇 학번?
맞아, 우리 이,
혹시 일? 일로 시작하시는 건가요?
잠깐만, 카메라 꺼봐. <laughs> 카메라 꺼봐. 기강 좀 잡아야겠네. 잠깐만, 카메라 꺼봐.
나는 조금 다양한데, 그러니까 내가 조금 어린 편이긴 해.
음.
나보다 어린 친구들은 외국 나가 있어가지고 거의 못 만나고 내가 제일 나이가 적지.
음.
내가 막 거의 막내야.
음, 신기하다.
그니까.
어.
약간 막내일 것 같지 않은?
아니야.
왜?
우리한테 항상 오빠잖아. 그러니까 어딘가에서 막내라고 생각하니까 그게 인지 부조가 온 거지.
어, 그치, 그치.
인지 부조화까지 갈긴
아니, 아니 살짝 그 귀여움을 받는 모습을 상상했어.
거의 막내야.
근데 이걸 왜 물어봤냐면 약간 지금 이제 컸으니까 또 잘 안 모이기도 하니까
음,
음, 맞아.
사촌들끼리 모이면 옛날에는 그냥 그냥 친구들이랑 놀듯이 막 뭐든 하고 막 놀았는데 지금은 만나서 약간 인사하기도 약간 안녕을 해야 될지 안녕하세요를 해야 될지
맞아, 맞아.
안녕하세요.
<laughs> 애매하고.
내 사촌 동생이 내 기억상으로는 진짜 요만했단 말이야. 오늘 보니까 얘가 올해, 올해 중삼이라고. 나는 아직도 그때를, 그 시절을 기억하면서 참 귀엽다 이랬는데. <laughs> 갑자기, 갑자기 오늘 나보다 커.
중삼.
<laughs> 그래서, 어?
어.
너가, 너가 우리 동생이라고 이러면서.
되게 귀여워한 거 치고 많이 안 만났는데.
아, 되게 귀여워했었어.
음,
<laughs> 이제는 못 놀겠어. <laughs> 이게 약간 말을 편하게 못하겠어.
뭐야? <laughs> 뭐야?
어, 이거 먹을래요?
음.
<laughs> 이거 먹을래? <laughs> 누나가 이거 해줄까? <laughs> 먹을래요?
나는 다 나보다 어리잖아. 금방 잘해주면 금방 그 어색함이 사라지고 되게 잘 놀잖아.
어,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작년인가? 한 번 봤었거든?
응,
근데 진짜 이제 약간 걔네들이랑 말이 안 통해. 그리고 <laughs> 그 뭐지?
응.
그 어색함이 풀리지 않는 느낌? 약간 나를 잊은 느낌?
맞아, 맞아, 맞아.
어릴 때 그렇게 잘 놀아줬는데 이제 와서 약간
그, 나를, 내 손을 떠나, 이런.
어
근데 작년 추석에는 진짜 횡하긴 했어.
음, 맞아.
어.
그건 맞아.
딱 우리 가족이랑 할, 외할머니랑 이모 몇 명만 모여가지고 있는데 그게 너무 이상한 거야. 원래는 진짜 너무 시끄러워서 내가 맨날 하, 이모들 너무 시끄러워요 맨날 이러, 이러고 방에서 있는데 그게 너무 너무 이상했는데 이번 추석은 좀 더 복작복작하길 빌어본다.
사실 추석에 명절에 기대하는 거 뭐야?
음식.
음식이야? 아니잖아. 다들 속내를 드러내.
용돈?
<laughs> 다들 속내를 드러내라고.
머니 머니?
<laughs> 일단은 근데 지금 내가 집에서 밖에서 나와서 살고 있으니까 할머니 댁에 가는 것도 좋지만 그냥 우리 가족 모이는 것도 좋지.
아,
용돈이 추가되면 더 좋고.
속 보인다, 속 보여.
코로나 걸리지 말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얼른 빨리 옛날에 그 행복했던 명절로 돌아갔으면 좋겠고요.
뭐든지 풍족한 이제 지갑도 그리고 <laughs> 배도 그리고 마음도 풍족한 한가위 됐으면 좋겠고.
배부르게 잘 먹고 이 학기도 알차게 보냅시다.
아! 달달한 쿠가위 되세요.
건강히 되세요.